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제가 모처럼 서점 가서 또 읽을 만한 서적 없나, 특히 저는 요즘 또 코인 관심 많지 않습니까? 아시잖아요. 코인 서적을 좀 두런두런 살펴보는데 코인으로 사는 집 해서 이거는 코인 책이야 부동산 책이야 <laughs> 생각하는 그냥 순수한 마음에 진짜 책을 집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저자분이 제 아주 절친한 지인이셨습니다. 이분은 원래 저희 여의도맨션에 출연한 저자분들 대부분 자기소개를 본인에게 해달라고 하는데요. 이분은 제가 밑바닥까지 아는 분이라서 제가 직접 해드리면 우리나라 IT 업계의 기라성 같은 분이셨습니다. 아마 나이 지긋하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아이러브스쿨, 그 회사명도 아이러브스쿨이었습니까?
네.
아, 예. 아이러브스쿨의 CTO를 역임하셔서 진짜 전 세계에서 플랫폼 비즈니스 그리고 커뮤니티 비즈니스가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구나라는 롤모델을 직접 보여주셨던 분이고요. 그 뒤에도 다양한 IT 분야에서 족적을 남기신 분인데 최근에는 코인 관련한 비즈니스에 지금 열심히 투신해서 또 사업체를 일구고 블록체인 사업 등을 하고 계십니다만 또 하나 또 빠졌네요. 서울대 ESG 혁신센터, 혁신센터, ESG 혁신센터와 기부를 하는 선한 목적의 또 코인을 발행해서 또 전 세계에 돕는 일을 또 적극적으로 나서고 계신 정말 사회운동가이자 IT 전문가이시자 사업가이시고 그리고 저자이신.
아, 네. 저는 지금 박정호 우리 사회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 그 자체입니다. 그 아이럽스쿨도 창업을 했고요. IT 전문가이고 이것저것 뭐 돈은 많이 못 벌어도 이것저것 많이 또 벌리는 걸 좋아하는 호기심이 많은 예, 그런 뭐 사업가라고 해야 되겠죠.
네.
사업가 고진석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책 제목부터 얘기할게요.
네네.
책 제목이 진짜 너무 흥미로웠습니다. 정말 코인으로 집을 사신 경험이 있으신 겁니까?
아, 네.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코인으로 집을 직접 살 수는 현실적으로 없지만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집을 구매해 본 경험은 있고요.
네. 와. 코인으로 투자한 투자 수익으로 집을 구매했다. 그러면 금액을 얘기하기엔 너무 우리가 속되고요. 이렇게 하시죠. 수익률 몇 퍼센트를 올린 거예요?
아, 뭐 수익률을 얘기하기는 조금 이제 속되긴 하지만 예, 얼마나 잘 벌었으면 집을 샀겠습니까?
더 속되는가요? <laughs> 네. 아니, 그럴 수도 있잖아요.
수도권에.
아니, 예를 들어서 5억 넣었는데 5억 1천만 원 됐는데 에이, 코인 접고 집 사자 이랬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 대단한 거죠. 안 잃었잖아요.
<laughs> 아, 안 잃었으니까.
<laughs> 잃지 않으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코인으로 산 집, 이 실제로 집을 사는 과정에서 큰 문제들은 없으셨어요?
집을 사는 과정에서의 현실적인 문제는 사실 없습니다.
뭐 코인으로 이렇게 현금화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분들은 진짜 그게 가능해 하지만 뭐 실제로 가능하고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선 출처 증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너 그 돈 어디서 생겼어?
부동산을 살 때 부동산 사는 구매 자금에 대한 출처인 거죠.
그리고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코인 사는 돈을요?
금액이 크면은, 왜냐면 수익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너 이거 어디서 생겼어?
아. 예.
물론 작은 금액은 괜찮지만요. 큰 금액은 한국 국세청에 있는 공무원분들이 놀고 있지 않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서 저에겐 연락이 없었던 거군요. 작은 금액이기 때문에.
다행인 줄 아세요. 예.
<laughs> 아, 그럼 한번 이거 진짜 자세히 한번 여쭤볼게요. 장난 그만 치고. 입금을 갑자기 코인 계좌로, K뱅크에서 코인 계좌로 넣습니다. 근데 한 번에 10억이 들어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거는 출처 증빙을 해야 되는 겁니까? 금액이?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예, 왜냐면은 한국도 굉장히 큰 경제권을 가진 사회이기 때문에요.
예.
사실은 그 정도 금액 가지고 하지는 않지만 그게 이제 사용되면서부터 예, 국세청에 모니터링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무슨 소린지 이해했습니다. 무조건 되는 것은 아니고 어떤 사용이라든가 이동 여부가 좀 모니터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할 때는 세금 문제라든가 출처, 소명 등이 있긴 하네요.
맞습니다. 네네.
하지만 그런 절차를 잘 건너뛰면, 잘 허들을 넘으면 코인으로 투자한 자금으로 집을 사는 거는 전혀 문제 없는 것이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저도 실제 나인원 한남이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상급지 아파트 단지를 한 번 가봤는데 거기 살고 있는 분들 중에 정말 상당수가 30대 초, <laughs> 많으면 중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군요.
네, 최근에 집들이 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실례지만 상속인지 궁금해서 존함을 여쭤봤는데, 예를 들어서 성이 신으로 시작했다든가 박으로 시작했다 그러면 신이면 롯데?
음.
아니면 박이면 뭐 금호? 뭐 이런 식으로 몇 개 <laughs> 그런데 대부분이 코인으로 번 돈이시더라고요.
박정호? <laughs> 네.
그것만 보더라도 아, 코인으로 충분히 집을 사는 경로에서 문제는 없는 거다.
아, 그리고 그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제 후배 같은 경우에는 뭐 구체적으로 밝히긴 좀 그렇지만 연예인들처럼 예, 월세로 들어갔습니다.
네.
나인원에.
나인원에. 아, 그건 이제 현금 지급이 가능한 수준이시니까.
예. 네네. 왜냐하면은 너무 한꺼번에 자금이 들어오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그걸로 소진시키는 것도 있습니다.
표현이 너무 럭셔리하네요. 소진시킨다.
네, 소진시켜야 됩니다. 아, 뭐 현금 너무 많아서 좀 힘들어합니다.
아. 사실 지금 안티를 자꾸 만드시는 거 아시죠? 이 책을 사지 말게 하고 계시는 멘트들입니다.
아, 근데 뭐 제가 아니니까요.
아, 예.
<laughs>
자, 그러면 해외에서는 부동산을 코인으로 산 사례가 더 많겠죠?
네, 맞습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이미 코인으로 집을 산다든지 부동산을 사는 건 현실입니다.
네.
그리고 그런 플랫폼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 플랫폼이 과세나 이런 부분까지 확장돼 있느냐 아니면 집만 사느냐 정도에 따라 다르다고 할 뿐이지 이미 미래는 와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책의 전반적인 그 기술 내용은 코인으로 어떻게 돈을 투자로 더 잘 버느냐에 대한 포커스가 아니라 일단 버는 건 <laughs> 네가 알아서 벌어. 그래서 돈이 생겼으면 그걸로 부동산을 사는 합리적이고 합법적인 프로세스는 이런 거야를 소개해 준 책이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곧 올 미래이니까요. 잘 대비해 두시라는 말씀이고 주로 비즈니스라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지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사실 비즈니스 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미 코인으로 적지 않은 자산을 축적한 분도 계시니까요.
예.
그러면 방금 말씀 주셨던 이제 코인으로 집을 살 수 있는 시점이 곧 도래한다라는데 언제쯤으로 예상하세요?
그게 그 시점마다 다른데 과세가 돼야 됩니다.
네.
핵심은.
네.
근데 아직은 코인은 비과세이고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 지금처럼 된다면 2026년이나 27년에는 과세가 반드시 되거든요. 그럼 자산으로 인정되고 자산으로 인정되는 시점에서 코인으로 집을 사고 부동산을 사는 건 현실이죠.
네. 네. 확실히 이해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의 취지는 간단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책과 결부된 내용이기도 합니다만 요즘 또 코인 바닥에 가장 핫한 주제는 역시 스테이블 코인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만약에 거래를 해서 내가 집을 산다라든가 아니면 어떤 실물을 산다 했을 때 이거는 문제가 없는 겁니까? 어떤 상황입니까?
일단은 지금은 문제가 있죠. 그러나 법적 지위가 되고 그 플랫폼이 형성이 되고 나면 문제가 없죠. 가까운 일본이 그렇죠. 일본의 오픈하우스 그룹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
거기에는 실제로 다 코인으로 지불이 가능합니다.
오픈하우스에서는 뭘 주로 사고 파는 곳인가요?
뭐 우리가 이제 조금 스몰 사이즈의 소형 주택들인데요.
네.
모든 코인이 다 거래, 아니 그러니까 모든 코인이라 하면 주요한 메이저 코인들이 가능하습니다.
네. 지불수단으로 사용된다.
맞습니다. 그리고 동경시장에 올해 상반기에 상장이 됐습니다.
이야. 오픈하우스라는 회사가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도 가능한 건가요? 예를 들어서 제3세계에 있는 어떤 국가의 국민이 내가 비트코인을 잔뜩 가지고 있어요. 또 이더든 그걸 가지고 아, 나 일본에 집을 하나 사볼까? 난 남은 여생 중에 일부는 동양에서 살고 싶은데 해서 그걸 살 때 그 오픈하우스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거래 플랫폼에서 사진을 보고 뭘 보고 비트코인으로 그 집을 제가 사겠습니다 하면 등기부 등본까지 취득이 되는 그 거래가 가능하다, 그거예요?
네, 맞습니다. 단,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세계 금융체제는 아시지만, 예, watching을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감시를 해야죠. 그래서 트래블 룰이라고 돈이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표현도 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돈세탁 방지법이라든지 KYC 자기증명만 되면
네.
충분히 가능하죠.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외 송금하는 것도 계좌 추적이 되는 겁니까?
계좌 추적이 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개인과 개인 지갑을 한 건 알 수 없죠.
그건 없죠.
예, 그런데 거래소를 통하거나 이것이 현실화돼서 금액이 많아지면 과세당국에 보고를 안 하면 중과세를 맞게 되죠.
예. 거래소 통하는 거? 음. 아, 예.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실체를 이해하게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 이런 속도와 이런 스피드감이라면 나중에는요, 이렇게 제가 상상하는 세상도 곧 전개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한번 바라봐 주세요. 한국에 강남 집이 누군가 탐이 나요. 강남 스타일 때부터 난 한국에 대한 K 콘텐츠 이런 거에 대한 열망이 있었는데 마침 내가 코인으로 적지 않은 돈도 벌었어요. 그래서 일부 정말 약간의 돈을 한국에 나도 집 하나 샀으면 좋겠다 해서 뭐 스테이블 코인이든 어떤 방법이든 코인 형태로 강남의 집을 삽니다. 그리고 현행법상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큰 허들을 이제 더 이상 유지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면 전 세계 어떤 나라의 사람들도 코인으로 대한민국 집을 살 수 있는 시점도 지금 기술적으로 가능한 건잖아요.
오, 맞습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부연 설명을 드리면 조금 여기에 지식이 많은 분들은 STO, 토큰형 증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해서 소위 지분을 만듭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집이 20억짜리면 뭐 이건 극단적인 얘기지만 10,000원이든 10만 원이든 1,000원이든 증권화 시켜가지고요.
네.
그 증권화 시킨 거를 전 세계의 가장 메이저 플랫폼에 올리고요.
네.
그 다음에 그걸 코인으로 살 수 있게 하는 게 미국에서는 혼합거래소라고 하는데 지금 파일럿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도만 약간 정비가 된다면 전 세계의 자금이 그런 플랫폼들에 모이면서 이제 부동산이라는 개념이 주식, 스톡이라는 개념으로 가게 되는 원년이 될 겁니다.
음. 아, 그렇네요. STO도 여쭤보려고 했는데 지금 바로 설명을 주셔서. 그러니 내가 여의도에 파크원이라는 저 엄청난 빌딩을 직접 전액으로 소유할 수는 없지만 파크원을 그 건물 가치를 STO 형태로 토큰화해서 발행을 하면 내가 100만 분의 1의 STO 파크원을 사면 100만 분의 1만큼은 저 건물이 내 거인 거다.
주식이 그렇잖아요.
아, 정말 토큰의 끝은 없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시간과 공간 그리고 환율이라든지 지금까지의 로컬화된 규제 안에서는 이렇게 다이나믹할 수가 없는데 코인 거래소 보셨으면 알겠지만 아주 월드와이드하게 진행이 됩니다.
예. 네. 네. 그렇죠.
그걸 생각해 보시면 그 속도와 규모를 생각해 보면 엄청나게 유동화되고 속도가 높기 때문에 이 자산은 지금처럼 우리가 집을 갖고 있어.
아.
이게 하드웨어 공간이야. 이게 내 거야 라는 게 아니라 돈으로 보이겠죠.
네. 아. 참 저는 한 10년 전으로만 돌아가고 싶어요.
왜 내가 그때 일말의 비트코인을 의심했던가. <laughs> 자, 그런데 진짜 전 세계 top tier의 그 우리 아이비리그 대학이나 뭐 옥스브리지, 뭐 옥스포드나 캠브리지라든가 수많은 유수의 대학의 공과대학을 졸업한 그 수많은 엔지니어 개발자들이 코인 시장에 투신했고, 그걸 바탕으로 다양한 서비스와 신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게 글로벌한 시장이다 보니까 훨씬 발달의 속도가 빅뱅으로 빨라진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다른 인더스트리처럼 천천히 차근차근 발전할 줄 알았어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아니네요. 사실 여기 계신 분들 잘 모르시겠습니다만 이 코인 관련한 무슨 협회라든가 학회라든가 세미나, 우리 지난번에는 서울대 세미나에서 한번 또 뵀었잖아요. 그런 모임이 있을 때 프론티어한 장소에 항상 연사나 발제자나 나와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 정말 수많은 청중들 만나면 다양한 질문 받으실 텐데, 뭐 책의 독자도 포함해서요.
네네. 네네.
가장 요즘 많이 받는 질문은 뭐세요?
코인은 항상 똑같습니다. 오르나요?
오르나요?
<laughs>
사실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이었는데 너무 속된 질문이라서 묻지 않았습니다.
아이, 뭐.
자, 비트부터 시작하죠. 비트 오릅니까?
<laughs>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예 길게 얘기하는 사람들 다 빠져나갑니다.
단순하게,
안 돼요. 오릅니까? <laughs>
단순하게 연말까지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뭐 리포터도 하고 아마 또 오늘도 기사를 나가는데 우상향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네. 네. 아, 연말까지.
네, 오른다.
오케이. 오른다.
자, 뭐가 오르겠냐? 물론 비트코인 오르죠.
네.
비트코인은 그 상징성 때문에 오르고요.
그렇죠.
이더리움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너무 많이 올랐는데 요즘.
이더리움은 윈도우 같은 플랫폼이에요.
네.
자, 금융사들이 이제 블록체인 OS를 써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솔라나도 있고 다른 것도 있는데 왜 이걸 써요? 라는 질문을 하는데 보수적으로 가야죠.
예. 아, 검증되고 안정되고 많이 쓰는 거.
그렇죠. 경험적 검증이 돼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지금 기관들이 사서 폭발한 겁니다.
아. 그런데 지금도 너무 많이 올랐는데 또 오른다. 연말까지?
뭐 강남 집 같은 얘기죠. 뭐.
아.
예, 그거는 뭐 솔라나는 레이어로 보면 조금 이더리움보다는 낮지만 속도라든지 그리고 가격, 그러니까 비용이 싸기 때문에 솔라나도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솔라나는? 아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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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솔라나까지 우상향이네요.
예, 그리고 이제 BNB가 이제 각축전 그리고 리플 BNB인데 BNB는 바이낸스 코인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 한 50%를 이미 달성한 바이낸스가 기축통화를 쓰고 있죠.
네. 네. 리플을.
아, BNB, 바이낸스 코인은.
아, BNB. 아, 바이낸스.
예, 그러니 뭐 앞으로 거래소가 잘 될까요?
예.
안 될까요? 뭐 이런 얘기할 필요 없죠.
아, 잘 되겠죠. 아, 그래서 요즘 바이낸스를 자주 만나시는 거예요?
아, 네, 뭐 바이낸스가 만나고 싶어 하지 않는데 제가 따라다녀요.
<laughs> <laughs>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이 앞으로 여러 가지 지금 그 가상자산 시장의 흐름으로 봤었을 때 어떻게 보면 연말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세상은 계속 바뀌니까요. 그렇게 진단을 하고 계시군요. 그만큼 독자분들도 이젠 가상자산을 투자 대상으로 바라보는 거네요.
네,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고객들, 독자들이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을 해주신 거고, 어떻게 보면 질문은 알아야 질문을 하는데 저희들은 사실 팔로워에 가깝기 때문에 이 변화무쌍하고 진화 발전이 계속되고 있는 가상자산의 다음 흐름을 잘 몰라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고 대표님께서, 아니, 고 저자님께서 독자들에게 꼭 난 이 조언은 지금 이 시점에 해주고 싶다. 그거 하나만 부탁도 드릴게요.
그게 이제 사실은 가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얘기하는 거는 저도 조심스럽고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세상 일엔 변수가 있는데 흐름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네. 예.
근데 이 흐름이 뭐냐면 디지털 자산으로 가는 흐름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앞으로 이게 되게 죄송한 얘기지만 신세계 롯데가 있고 쿠팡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냥 우리 아들한테 우리 와이프한테 지나가던 분한테 물어봐도 쿠팡이 더 잘 될 것 같은데요. 자, 기존에 은행 뭐 어쨌든 우리나라에도 거래소가 있었는데 아니 어떻게 그 코인 거래소가 더 잘 돼요?
음. 음.
더 양이 많아요?
음.
올해는 그런 질문도 없습니다. 뭐 그렇게 되겠죠.
아. 아.
그러니까 흐름 자체는 제가 뭐 주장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되라고 뭐 천지신명께 고사를 북한산에서 지내는 것도 아니고 예, 그 흐름이 있다라는 거죠.
예. <laughs>
근데 흐름 속에서 각자의 어떤 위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거를 잘 이렇게 연구하고 공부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머리 굵어진 뒤에 쭉 살아왔던 그 모든 여정이 결국 디지털화 돼가고 있었는데, 그 과정에 어떻게 보면 중간 단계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활용 점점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가상자산이다라는 거에 이제 더 이상 의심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을 주신 거네요.
네, 그렇죠. 이젠 디지털 자산이라고 부르라고 민병덕 의원님께서 강하게 얘기하셨습니다.
<laughs> 아, 가상자산 말고 디지털 자산.
네, 입법 많이 하셔서 민병덕 의원님 고생 많이 하십니다.
갑자기 민병덕 의원님은 왜 얘기하시는 거예요?
동기라서.
학교 동기라서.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아, 진짜. 아니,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정치권과 그리고 입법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보면 후진국이거든요.
아, 그게 아쉬워요. 거래량으로는 우리가 한때 3등이었잖아요.
오, 그럼요.
그때 조금 치고 나갔으면 미국의 월스트리트 같은 거래소, 우리나라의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 거래소가 한국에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수용해야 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표님의 전 행보를 옆에서 늘 지켜보면서 또 응원도 하면서 또 때로는 부럽기도 합니다. 저런 것들을 저렇게 과감하고 결단력 있게 하는 모습에 제가 없는 면도 많이 봅니다. 솔직히 오늘 처음 말씀드리지만 마지막으로 목표가 있으시다면?
제가 현재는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이저 거래소와 그리고 금융권, 은행과 증권사들의 이제 시스템 통합을 관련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레거시와 지금 새롭게 라이징되는 이 산업을 결합하고 있고요. 결합이 될 수밖에 없고 이건 필연적인데, 그러면서 저희가 요즘은 굉장히 많은 걸 느낍니다.
네.
우리나라가 좀 더 개방화되고 우리나라의 정책 당국자분들이 좀 열려있는 시각을 갖는다면 어마어마하게 좋은 기회가 아직도 있다. 그러니까 싱가포르나 일본이나 뭐 지금 앞서가고 있는 미국에 비해서도 한국인들이 뭐가 부족합니까?
그렇죠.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네.
제가 사실은 내일 어떤 만날 회사도 그 두바이하고 관련돼 가지고 우리나라의 솔루션을 지금 공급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어마어마한 지금 카드 비즈니스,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와 스테이블 코인 뭐 연결하는 비즈니스를 지금 한국의 기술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한국 기술로.
예. 저도 뭐 사실은 뭐 어떤 일 때문에 알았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이 회사가 텐센트 아시죠?
예. 예, 알죠.
텐센트가 뭐 또 이렇게 이 회사를 관련돼서 지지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기술력, 의지, 열정, 그리고 자본은 충분한데 되게 죄송하지만 정치권이라든지 공무원분들의 생각은 너무 경직돼 있고 사실 똑같이 일본에 비교해도 너무 경직돼 있습니다.
관련되어 있는. 네.
그래서 이제는 뭔가 개방 흐름이 아니라 조금 진흥을 해주셨으면 하는 간곡한 바람이 있습니다.
아, 지능 수준까지 가야 된다.
네, 일자리 만들어야 되잖아요.
예. 예. 사실 저도 오늘 뭐 책은 우리 대표님을 모시기 위한 명분이었고 그런 대표님의 울림을 또 나누고 싶었습니다. 가상자산, 디지털 자산, 불안불안한 요소 없다고 할 수 없어요. 저도 많이 있는 거 압니다. 그런데 어느 산업군이 태동할 때 이 정도 진통, 이 정도 불안감 없이 시작된 거 있었습니까? 그런데 이미 우리보다 더 보수적인 일본이라든가 이런 나라에서도 아주 전향적으로 이런 산업을 진흥하기 위한 수준까지도 입법과 예산이 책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요. 그리고 우리 모두 아이가 아니라 성인입니다. 내 돈으로 내가 어디에 돈을 넣을지는 내가 판단을 한 거지, 국가가 너 그렇게 네가 함부로 네 돈 그렇게 굴리면 안 돼, 내가 그래서 못하겠어, 저는 이것도 선진사회에서 맞는 행정 마인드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뭐 간단하게 이제 코인으로 집을 살 수 있는 시점도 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인으로 다양한 신규 산업들이 도래하기 직전입니다라는 말씀도 주셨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제도 개편도 필요한지 말씀을 주셨는데 대표님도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런 일에 많이 일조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책도 대박 나시고요.
감사합니다.